<laughs> 고기가 이게 뭐야?
이거 탕탕탕 까먹고 탕탕.
고기 너무 잘했어. 이거 아야.
아빠.
로이야. 밥 먹을 때 됐나? 오. 로이 이유식 먹어요. 부러지게 쳐다보네. 많이 누나 한번 보고, 마마 먹고, 아빠 한번 보고, 또 마마 먹고, 다 먹었다. 진짜 다 먹었다. 음.
<laughs> 고기가 이게 뭐야?
<laughs> 로이 어떻게 된 거야? 어? 봐봐요, 다시.
목에 목에 고기가 <laughs> 계속 나와. 어떻게 된 거지?
목에 숨겨놨어요. <laughs>
로이야, 이거 뭐야? 여기 있네. 이거 보세요. 슝.
네, 일어나, 빨리.
빨리 일어나요. 장난치면 안 돼요. 어이, 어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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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들었다. 알았어. 지금 동생이 이제 기어러 기어갈라 그래. 준비하고 일어나. 발라당. 요거 써볼까? 아, 이거 머리가 너무 작아요. 누나의 사랑 다 가려졌는데 얼굴이 없는데. 아이고. 어예. 어예. 로이야. 어예. 어예. 호, 호이. 쳐버렸어, 쳐버렸어.